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부산 때문에 제가
요새 맨날 깨박지한테 새벽에 하소연하거든요.
갖고 사실 고백할 게 있는데 일부러 몇 번 안 받았거든요.
와, 진짜 초심 잃었네. 와.
4번 정도 하면은 제가 3번은 받잖아요, 진짜로.
수비 다 6시에 자잖아요, 깨박지.
맞아요, 진짜로.
카톡 맨날 2시에 맨날 다이찡 전 이제 꿈나라로 가볼게요 이러면서 5시에 자더만.
저희 집에 CCTV 설치했나요? 이거 어떻게
에이, 아유, 안 봐도 보이죠, 깨박지. 안 봐도.
다이칭 보면은 근데 진짜 긍정적이신 것 같은데
방송에서 좀 긍정적인데 방송 끝날 때는 조금 울 때도 있어요, 며칠 전에.
맨날 울어요? 왜냐면 다이칭 우는 거를 유선상으로 들었기 때문에 전화상으로 갑자기 받았는데 바로 흐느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하소연을 하시더라고요.
스트레스가 많아가지고.
스트레스가 많아서 고민이랑.
아, 근데 솔직히 좀 귀찮은 적 있어. 나 진짜 2시간 동안 나의 흐느낌을 들어주는 남자는 유일한 남자예요, 진짜.
아니 난 진짜 전화가 그렇게 오래될 줄 몰랐는데 솔직히 한 우는데 여러분 한 10분 정도면 그치잖아. 사실 제가 좀 듣다가 한 2, 30분 정도 듣다가 스피커폰으로 해놓고 <laughs> 누워있어 눈 감고 얘 다이칭. 근데 들어주는 것 자체가 그때는 큰 힘이 되니까 그래서 들었는데
새벽에 이제 전화 안 걸겠습니다.
왜요?
알았어요, 걸게요, 그러면. <laughs> 되게 오래 쉬신다면서요, 깨박지.
그렇게 오래 쉴 것 같진 않은데? 발증은 쉬나요?
저는
정지당할 때마다 쉬셨으니까 더 쉬면 안 되실 것 같은데?
아, 정지 한 달 반 동안 안 당했어요, 지금 깨박지.
저희 밖에 나가서도 진짜로 깨박이 다이팅 하거든요.
아, 진짜.
너무 편해져가지고 이게 저희가 진짜 몇 개월 됐죠. 진짜 진짜 생각보다 오래됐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9월 달에 팠으니까 9, 10, 11, 12, 5개월째. 이제 좀 말을 틀 때가 된 것 같기도 해요.
그러면 그럼 슬슬 놓죠? 제가 먼저 놓을게요. 어차피 다이님은 그럼 주희라고 부를게요. 이게 뭐 어려운 거라고. 주희야.
네, 깨박징.
아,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저는 호연 오빠라고 불러야 되는 거예요, 깨박징?
근데 찡해서 갑자기 오빠 되는 것도 너트야가 뭡니까? 주희라고 할게. 요 존댓말 하지 마시고 막 존댓말 하면 이제 딱방맞기 어때? 딱방맞기.
존댓말? 오케이. 말 놓을 수 있겠어요? 그러면 이제부터
너는 말 놓을 수 있겠냐?
놓아보도록 열심히 해봐야지요. 목 탄다. 물 벌써 다 먹었어.
제가 봤을 때 맨정신에 힘드니까 근데 마실 수 있어요? 저 진짜로?
전 진짜 완전 상관없어요.
소주 딱 한 병 어때요? 어차피 저희 둘 다 술찌니까. 혹시 안주는 귤 껍질인가요?
네, 제가 <laughs> 귤 껍질은 아니고, 아니요, 깨박지 앞에 바로 앞 편의점 갔다 올까요?
그럼? 새로운 안주인데 다 바로 앞에 있어요?
GS 바로 앞.
그러면 가요. 그냥 저 혼자 가라. 그럼 저 혼자 갔다 올게요. 제가 진짜 대충 살게요.
응.
조금만 주세요.
와가지고. 네?
조금만 주세요.
아, 알겠어요, 깨박지 잠깐만요.
그럼 저 혼자 갔다 올게요, 저.
아니요, 아니요, 잠깐만요.
진짜 앉아 계세요. 장난이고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아니요, 진짜 기다려봐요.
아니야, 진짜 아니야.
여기 있어요, 깨박지 기다려봐요.
아니야, 진짜.
아니, 깨박지 여기 있어요.
아니야, 진짜. 장난이 제발 그러지 마세요.
아니, 아니, 왜요, 왜?
아, 제발 그러지 마.
아니, 깨박지 문이 좀 낡아가지고.
이거 문이 이거 안 열리는데?
아니,
이거 이미 감금시킨 건가요?
아니, 아니, 깨박지 이게.
아니요.
살짝 질투하셨나요? 하는 거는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 저번 주에 깨박증이 저한테 아, 다이찡 저 월요일에 K형이 소개팅 나와달라고 한 거 있는데 나가야겠죠? 아, 하면서 나한테 얘기는 했는데 막상 보니까 조금 아, 이 뭐지? 싶다. 질투라는 건가 이것이? 한 잔 깔까요, 깨박지? 깨박지 혹시 근데 막 이거 벗으면 막 노딱 걸리고 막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혹시? 아, 저 유튜브 노딱 기준이 뭐예요? 이거 너무 크면 막 노딱인가?
그게 뭐야, AI.
막 노딱의 기준이 뭐예요?
근데 유튜브도 안 하시는데 왜 자꾸 유튜브 아 진짜 아니 진짜 상관 아니 진짜 그런 거 없이 다이찡 엄청 좋아해요.
아니, 깨박지 혹시 유튜브 올라가면 피해주기가 싫어가지고. 아, 진짜요? <laughs> 아, 저 이제 1월달에 하려고요, 깨박지.
다이찡은 왜 유튜브 안 해요?
아, 편집자를 아직도 못 구했어, 깨박지.
왜? 아, 1월 달이면 이번 달이신데?
<laughs> 네. 짠. 우리 말 언제 나요?
저는 그러면은 주희라고 부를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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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좀 바라봐. 아, 이거 어렵네 진짜.
저도 그럼 호연 오빠라고 하면 되나요?
오케이, 오케이. 벌칙 뭐 꼭 하자는데 이제부터 진짜로 딱밤 세게?
아, 나 깨박지 너무 편하다. 응. 뭐 안 보이네, 깨박지?
이거는 혹시 그 압박이 필러 같은 거
아, 안 맞았어요. 응.
333개는 감사합니다. 안 하도록 할게요.
어제는 잘만 하던데? 근데 내가 5개월 동안 이거 봤는데 진짜 관심이 있는 눈빛이랑 관심이 없는 눈빛을 내가 이제 알게 됐어.
나를?
살짝 이제 안심이 되긴 하더라고. <laughs>
그럼 내가 어제 너 눈으로 봤을 때 조금 안심이 됐어? 아니면 어제 어땠어?
우리 깨박 오빠가 유튜브 가기 굉장히 많이 급하고 <laughs> 막 진짜 아까도 막 PC방도 같이 가고 막 클럽도 같이 가고 막 응?
그치.
같이 막 짜장면도 먹고 막 이런 것처럼 사적인 그런 거가도 오빠 좀 몇 번 봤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는 조금 이제 알지. 아 진짜 근데 대리 불러서 가야겠다.
근데 오늘 대리기사님들이 파업하셨다는데?
아 진짜요? 찜질방 가요.
찜질방보다는 내가 봤을 때 굳이 겨울인데 춥고 나가는 것보다 여기서 자는,
아 근데 진짜 여기 침대 하나 있고 내 방에도 침대가 하나 있어가지고
왜 침대가 근데 두 개지? 보통
쌍둥이 방이어가지고 집주인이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이렇게 뒀는데 방송해야 되니까 침대를 하나 빼놨지. 근데
아니 근데 괜찮은 거야? 얼굴 좀 빨개지네. 빨개진대.
엄청 빨개. 나 진짜 나 술 먹으면 엄청 빨개진다.
이마 해봐도 돼? 오 진짜 열이 있네.
응, 나 몸이 뜨겁다니까.
근데 오 신기하다.
나 여기 만져봐봐요. 여기 한 번만.
비교가 안 되고.
여기 목인데 왜? 난 여기 목에 만져봐야 된다니까요? 아, 목, 아니 목에 왜?
아니야.
나 목 진짜 한 번만 여기 한 번만.
저 여러분들 반말 잘하지 않나요?
아 근데 이래놓고 또 방송 끄면은 아이찡.
야, 내기하자. 그럼 뭐 내기할래?
응. 서로 소원 들어주기. 오빠의 소원은 뭔데요?
지금 바로 방송 끄는 거야?
방송 끄는 거 오케이.
근데 지금 방송보다 이게 방송 끝나고서 <laughs> 말하는 그건데 어떻게 지금 그건 뭐 다른 거 없어?
다른 거? 놀러 가자.
<laughs> 그때 무슨 외딴섬 가기로 했었잖아요.
둘이?
외딴섬 가기로 했었잖아요. 와, 아, 됐어. 방송 같이 안 해. 그러면 우도를 가자.
우도 아여간 이거 소원 아니야. 만약에 그대로 반말하면 안 해도 이악 물고 반말하지.
응. 그러면 PC방 가기.
응. 난 게임 BJ다 보니까 게임을 너무 하루 왼종일 하자. 근데 또 가서도 게임해라? 이건 나보고 죽으라는 거야.
한 판만. 한 판만. 한 판만. <laughs> 아, 마지막으로 러브샷 한번 갑시다. 시원하게. 갑시다. 응?
아니 오늘 어렵게 말을 놨으니까 다음번에는 진짜 더 편하게 보는 걸로 어때?
오케이. 응?
나 쉬어야겠다 진짜.
더 이사하면은 새 집에서 방송 한번 할 때 또 올 거지?
진짜 오도록. 근데 집들이 때 나만 갈 순 없잖아. 다 불러가지고 또.
오빠만 있으면 됩니다. <laughs>
여러분들 그럼 오늘도 봐줘서 고마워요. 내일 모레 올게요. 빠이빠이.